안녕하세요. 양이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는 탱글 물액괴인가? 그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뭐지? 이거 출처는 아이스마카롱님이고요. 제가 이렇게 시작을 할 때마다 이걸 이렇게 이 인형을 놓는 이유는 이 인형이 양이에요. 근데 제 닉네임이 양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맞아갖고 그렇게 한 거고요. 별 다른 뜻은 없습니다. 그럼 준비물 소개할게요. 네, 준비물은 일단 아이클레이, 이 탱글, 어디? 뭐지? 아, 탱글 아닌데 투명 푸딩 젤리 괴물, 이거는 소다고요. 그리고 섞을 통, 섞을 것, 물, 그리고 혹시 모를 휴지입니다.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근데 만드는 장소가 달라졌죠. 저번에는 제가 제 방에서 했었는데, 제 방이 오늘은 너무 더러워서 제 방에서 안 하고 지금 여긴 안방입니다. 안방이 지금, 안방, 어머, 죄송합니다. 안방에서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필요합니다. 이거를 녹여야 하기 때문에 네, 이걸 여기다 놓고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. 근데 이게 잘 안 녹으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는 거예요. 돌리고 올게요. 네, 10초를 돌리고 왔습니다. 제가 저번에 이거를 연속으로 20초를 돌리고 왔는데, 20초를 돌렸는데 이게 약간 터질 것처럼 전자레인지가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바로 딱 멈췄는데, 저는 그래서 20초를 할 거면 10초 하고 좀 섞고 나머지 10초 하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. 10초씩 띄어서 하거든요. 네, 지금 아직 한참 안 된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돌리고 올게요. 네, 10초 더 돌리고 왔어요. 지금 아까보다 훨씬 더 이렇게 더 물 같죠? 근데 제가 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하고.
여기 근데 좀 어두울 수도 있어요. 어두울 거예요. 빛이 원래 저쪽에 있는데 여긴 좀 구석 쪽이거든요. 네, 여기가 김치냉장고 위라서 좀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물이 좀 너무 많은 것 같길래 이거를 좀 더 넣었어요. 투명 젤리겔을 좀 더 넣었어요. 한 번 더 돌리고 올게요, 전자레인지에. 네, 한 번 더 돌리고 왔는데요. 이렇게 약간 뭉치는 것 같아요. 네, 딱 이 정도거든요. 이 정도 되셨으면 제가 아까 준비물에서 까먹은 게 있는데 통이 하나가 더 필요해요. 왜냐면 아이클레이를 녹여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제가 지금 용량이 없어서 용량이 좀 부족해서 좀 빨리 끊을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많이 끊을 거예요. 네, 이 정도 넣어주시고요. 죄송합니다. 송이의 영상을 보셨으면 알 수도 있으실 텐데 저랑 송이랑 민이랑 다 같은 반이고 다 친하거든요. 그래서 셋이 같이 찍는 영상도 있을 거고 한 명씩 찍는 영상도 이것처럼 한 명씩 찍는 영상도 있을 거고 두 명씩 찍는 영상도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거는 다른 애들 영상을 애들 폰으로 찍을 수도 있고 제 폰으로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거 다 녹여주고 올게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손까지 동원해서 같이 해주시면 더 빨리 되거든요. 좀 더럽고 찝찝하긴 하지만 씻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올게요. 네, 대충 다 녹여주고 왔는데요. 지금 제가 상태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이 상태에서 소다를 넣어줍니다. 소다를 넣어서 뭉치게 해줍니다.